국내 스터디 카페의 매장 수는 약 오천 개 이상, 빨래방의 매장 수는 약 팔천 개 이상 개설되어 이미 관련 시장이 포화 내지는 포화에 다다른 것으로 추정하고 있지만 최근 새롭게 매장 수가 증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랜차이즈를 쉽게 알려드리는 가맹헌터입니다. 무인 창업은 창업을 준비하는 예비 창업자뿐만 아니라 인건비의 부담을 느끼는 창업자, 부업으로 운영하려는 주부나 직장인 또는 여러 개의 점포를 운영하려는 다점포 창업자 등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서비스 업종의 무인 창업 아이템은 창업 비용이 저렴하고 마진율이 높으며 무인이라 운영이 편리하다는 장점 때문에 부담 없이 창업하지만 창업 후에는 오히려 진입장벽이 낮아 경쟁이 치열하며 서비스 업종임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기술 없이 누구나 쉽게 창업할 수 있어 차별화가 어렵다는 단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서비스 업종은 말 그대로 서비스의 퀄리티와 차별화 등 내적 요인이 가장 핵심임에도 불구하고 무인으로 운영되어 차별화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가맹본부와 창업자들은 상권 입지나 점포수와 같은 외적 요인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만 진입장벽이 낮은 무인 창업 아이템의 특성상 브랜드와 상관없이 점포수가 빠르게 증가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응 전략을 창업 전에 반드시 마련해 두어야 합니다. 국내 빨래방의 매장 수는 약 팔천 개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빨래방의 주 이용 고객을 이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로 가정하면 약 천구백만 명이며 이중 일 인 가구는 약 이백칠십구만 가구로 이를 매장 수에 대비하면 매장당 약 이천이십육 명의 잠재 고객과 약 육백팔 명 전후의 이용 고객과 약 이백삼 명 전후의 단골 고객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빨래방은 피씨방, 노래방, 스터디 카페 등과 더불어 대표적인 시설 투자 업종으로 여타 창업과 달리 초기 시설 투자비가 많이 소요되며 창업 후에도 상시 시설의 보수와 교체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빨래방의 이용료는 지역이나 브랜드별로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세탁과 건조 비용은 각각 삼천 원부터 부과되어 세탁 품목, 세탁 방식, 시간 및 용량 등에 따라 이용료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빨래방의 매출은 지역이나 가맹점 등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봄에 가장 높고 여름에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빨래방은 무인 또는 하이브리드 창업에서 출발하여 창업 형태와 서비스에 따라 무인 하이브리드 또는 완전 무인 창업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매장수를 약 이천팔백삼십구 개 이상 운영하고 있는 크린토피아를 비롯하여 여성 창업자를 타깃으로 한 유니룩스의 크린업 이십사 및 낮에는 유인으로 밤에는 무인으로 운영되는 하이브리드 빨래방을 표방하는 월드크리닝 등 수많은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크린토피아는 천구백구십이 년 성남 우성점을 시작으로 약 이십구 년 이상, 친환경 세탁 문화를 선도하는 세탁 전문 기업으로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부터 가맹사업을 개시하였으며 직영점 구십사 개를 포함하여 약 이천팔백삼십구 개 이상 직가맹점을 운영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전체 매장수 약 이천팔백삼십구 개 중에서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 매장수는 약 천칠백팔십삼 개로 전체 매장의 약 육십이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가맹점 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맹본부도 크린토피아, 가맹브랜드도 크린토피아이며 이천이십 년 매출액은 약 팔백사십육억 구천삼백육십팔만 원입니다. 크린토피아 가맹점의 평균 매출액은 약 구천팔백삼십칠만 원, 평당 매출액은 약 팔백사만 원입니다. 크린토피아의 평균 매출액이 가장 높은 지역은 대전이고 가장 낮은 지역은 부산이며 평당 매출액이 가장 높은 지역은 세종이고 가장 낮은 지역은 울산입니다. 창업 형태는 세탁 편의점과 멀티숍으로 구분되며 세탁 편의점은 드라이클리닝과 물세탁을 맡기는 위탁 세탁 전문점이고 멀티숍은 세탁 편의점과 코인 세탁이 혼합되어 세탁물을 맡기거나 또는 직접 세탁에서 건조까지 가능한 위탁 and 셀프 세탁 전문점으로 창업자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창업 비용은 약 일억 이천이백삼십구만 원이며 이중 최초 가맹금 약 칠백사십만 원, 인테리어 비용 약 삼천삼백만 원, 기타 비용 약 팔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크린토피아의 기준 점포 면적은 약 오십 제곱미터이며 면적당 인테리어 비용은 약 이백이십만 원, 가맹계약 기간은 최초 이 년, 연장 일 년입니다. 창업기간 중에는 로열티와 유지보수 등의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며 로열티는 월 매출액의 일 점 오 퍼센트이지만 멀티숍은 로열티 외 연간 오십만 원을 추가로 부담해야 하며 전산 관련 월 오천오백 원, 키오스크 월 만 오천 원, 씨씨티비 및 인터넷 등의 유지보수 비용이 추가로 발생합니다. 크린토피아 가맹점의 평균 영업기간은 약 팔 년 삼 개월입니다. 크린업 이십사 빨래방을 운영하는 유니룩스는 이천일 년 일월 개인 사업자로 시작한 후 이천십이 년 유월 법인 사업자로 전환하였으며 이천오 년 칠월부터 가맹사업을 개시하였으며 직영점 네 개를 포함하여 약 사백칠십사 개 이상 직가맹점을 운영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크린업 이십사 빨래방은 백사 년 전통의 상업용 세탁장비 프리머스 세탁기와 산업용 건조기 판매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에이디씨사의 건조기의 직공급을 실현하여 중간 마진을 없앴기 때문에 주로 소자본 창업을 선호하는 여성들에게 더 인기라고 합니다. 전체 매장수 약 사백칠십사 개 중에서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 매장수는 약 이백칠 개로 전체 매장의 약 사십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가맹점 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맹본부는 유니룩스, 가맹브랜드는 크린업 이십사 빨래방이며 이천이십 년 매출액은 약 백십팔억 칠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크린업 이십사 빨래방 가맹점의 평균 매출액은 약 이천이백칠십삼만 원, 평당 매출액은 약 백구십구만 원입니다. 크린업 이십사 빨래방의 평균 매출액과 평당 매출액이 가장 높은 지역은 서울이고 가장 낮은 지역은 경북입니다. 창업 형태는 빨래방, 멀티숍, 런드리숍 창업으로 구분되며 빨래방 창업은 스탠다드 일 항부터 팔 항까지 여덟 가지 타입 중에서 멀티숍 창업은 카페 멀티숍, 편의점 멀티숍, 코인 노래방 멀티숍, 네일아트 멀티숍 등 네 가지 타입 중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런드리숍 창업은 세탁 편의점, 워시앤폴드, 운동화 세탁 등 세 가지 세탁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창업 시 최초 가맹금을 대신하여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를 구매하면 되고 별도의 교육비와 보증금 등의 비용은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으며 이외 점포의 설비와 인테리어 등은 창업자가 직접 업체를 선정하여 시공하여야 하며 가맹본부 추천 업체 기준으로 인테리어 비용은 보통형 약 이천백만 원, 고급형 약 이천삼백만 원이 소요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창업 비용은 약 팔천구백만 원이며 이중 최초 가맹금 약 천구백팔십만 원, 인테리어 비용 약 이천삼백만 원, 기타 비용 약 사천육백이십만 원입니다. 크린업 이십사 빨래방의 기준 점포 면적은 약 삼십육 제곱미터이며 면적당 인테리어 비용은 약 이백구만 원, 가맹계약 기간은 최초 일 년, 연장 일 년입니다. 창업기간 중 가맹본부에 지급하는 로열티, 광고비, 포스 등이 비용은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지만 실제 창업 시 꼭 확인하시길 당부드립니다. 크린업 이십사 빨래방 가맹점의 평균 영업기간은 약 사 년 일 개월입니다. 월드크리닝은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부터 가맹사업을 개시하였으며 직영점 열두 개를 포함하여 약 오백십 개 이상 직가맹점을 운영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월드크리닝의 본사는 경남 양산시에 위치한 만큼 전체 매장수 약 오백십 개 중에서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 매장수 약 구십일 개보다 경남, 부산, 울산 등 경남권 매장수가 약 삼 점 오 배 더 많은 삼백십팔 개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맹본부도 월드크리닝, 가맹브랜드도 월드크리닝이며 이천이십 년 매출액은 약 오십오억 오천백십육만 원입니다. 월드크리닝 가맹점의 평균 매출액은 약 팔천삼백육십삼만 원, 평당 매출액은 약 칠백오십오만 원입니다. 월드크리닝의 평균 매출액과 평당 매출액이 가장 높은 지역은 전남이고 가장 낮은 지역은 인천입니다. 창업 형태는 일 인 창업이 가능한 세탁 편의점, 이십사 시 무인으로 운영되는 코인워시 이십사, 세탁 편의점과 코인워시 이십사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빨래방 등 세 가지 타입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빨래방은 낮에는 세탁 편의점과 셀프 빨래방으로 운영되고 밤에는 무인 셀프 빨래방으로 운영됩니다. 창업 비용은 약 구천육백오십오만 원이며 이중 최초 가맹금 약 오백팔십만 원, 인테리어 비용 약 천삼백만 원, 기타 비용 약 칠천칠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월드크리닝의 기준 점포 면적은 약 오십 제곱미터이며 면적당 인테리어 비용은 약 팔십칠만 원, 가맹 계약 기간은 최초 이 년, 연장 이 년입니다. 국내 스터디 카페의 매장 수는 약 오천 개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스터디 카페의 주 이용 고객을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로 가정하면 약 구백사십팔만 명이며 이를 매장 수에 대비하면 매장당 약 천팔백구십육 명의 잠재 고객과 약 오백육십구 명 전후의 이용 고객과 약 백구십 명 전후의 단골 고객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스터디 카페는 피씨방, 노래방 등과 더불어 대표적인 시설 투자 업종으로 여타 창업과 달리 초기 시설 투자비가 많이 소요되며 창업 후에도 시설의 보수와 교체 비용이 상시 발생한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스터디 카페의 이용료는 지역이나 브랜드별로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기본 천 원에 시간당 약 천 원씩 부과되는 방식입니다. 스터디 카페는 유인 창업에서 출발하여 하이브리드 창업을 거쳐 완전 무인 창업 시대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스터디 카페는 시간제 단위로 결제가 이루어지며 오픈형 테이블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일 개월 단위의 결제가 이루어지며 칸막이형 고정 좌석제인 독서실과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법적인 측면에서도 차이가 있는데 학원법에 의해 규제를 받으며 교육청에 영업 등록을 해야 하는 독서실과 달리 스터디 카페는 교육청에 별도의 영업 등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조리 음식을 판매하는 경우 휴게음식점이나 식품 자판기 영업 신고를 해야 하지만 완제품을 판매하는 스터디 카페는 이러한 영업 신고를 별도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토즈 스터디센터는 약 삼백사십 개 이상, 박명수의 초심 스터디 카페는 약 백육십칠 개 이상, 강성태의 그루 스터디 카페는 약 백사십 개 이상, 르하임 스터디 카페는 약 백삼십 개 이상 가맹점을 모집한 것으로 조사되었으며 최근 스터디 카페 창업에 관심이 높은 브랜드는 르하임, 초심, 하우, 시작, 어라운드, 멘토즈 스터디 카페 등입니다. 국내 스터디 카페의 매장 수는 약 오천 개 이상, 빨래방의 매장 수는 약 팔천 개 이상 개설된 것으로 조사되어 이미 관련 시장이 포화 내지는 포화에 다다른 것으로 추정하고 있지만 최근 새롭게 매장 수가 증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장이 포화 내지는 포화에 다다른 경우 매장 수가 감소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최근 새롭게 매장 수가 증가하는 이유로는 무인 창업과 인건비 부담 및 잠재 고객 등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이유로는 무인 창업의 장점 때문입니다. 무인 창업은 창업 비용이 저렴하고 마진율이 높으며 무인이라 운영이 편리하기 때문에 예비 창업자뿐만 아니라 이미 창업 중인 창업자들에게도 인기 있는 키워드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이유로는 인건비 부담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천오백구십 원, 이천이십일 년 팔천칠백이십 원, 이천이십이 년 구천백육십 원 등으로 매년 최저임금이 인상되어 창업자들의 인건비 관련 부담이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셋째 이유로는 잠재 고객 때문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빨래방의 경우 매장당 약 이천이십육 명의 잠재 고객 중에서 스터디 카페의 경우 매장당 약 천팔백구십육 명의 잠재 고객 중에서 단골 고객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입니다. 무인 창업은 예비 창업자뿐만 아니라 이미 창업 중인 창업자들에게도 인기 있는 키워드이며 이들이 무인 창업을 선호하는 이유로는 인건비 관련 문제가 가장 큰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서비스 업종의 무인 창업 아이템은 일부 시설 투자 업종을 제외하고 비교적 창업 비용이 저렴하고 마진율이 높으며 무인이라 운영이 편리하다는 장점 때문에 부담 없이 창업하지만 창업 후에는 진입장벽이 낮아 경쟁이 치열하며 서비스 업종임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기술 없이 누구나 쉽게 창업할 수 있어 차별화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서비스 업종은 말 그대로 서비스의 퀄리티와 차별화 등 내적 요인이 가장 핵심이지만 무인으로 운영되어 서비스를 차별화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대다수의 가맹본부와 예비 창업자들은 상권 입지나 점포수와 같은 외적 요인을 더 중요시하여 창업 전의 장점들이 창업 후에는 오히려 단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창업 시장에서 당분간은 인기를 끌겠지만 이내 시장의 빠른 포화와 me too 브랜드의 난립 등으로 인하여 관련 시장이 자금력과 기술력 등 경쟁력을 갖춘 브랜드 위주로 다시금 재편될 것으로 보이며 시장이 재편된 후에는 서비스의 퀄리티와 차별화 등 내적 요인에서 경쟁력을 갖은 브랜드들이 더 선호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평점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가맹헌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프랜차이즈를 쉽게 알려드리는 가맹헌터였습니다.